요즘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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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플랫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알리익스프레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작은 채널에 와서 저의 영상을 봐주시는 데에는 분명 쇼핑몰에 대한 엄청나게 큰 갈망, 매출에 대한 좀 갈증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런 작은 채널에까지 오셔가지고 영상을 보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고인물도 진짜 많고 리뷰가 엄청 많은 1페이지 셀러들을 어떻게 이길지 너무 고민이 되시죠? 그리고 쿠팡 같은 경우에는 알고리즘이 쿠팡 마음대로고 로켓 배송에 입점한다고 해도 로켓 배송 수수료, 그러니까 PPM이라고 하는데 PPM이 보통 30%에서 40% 정도 되거든요. 마진도 엄청 빡세고 로켓 그로스도 솔직히 옛날 같지가 않아요. 옛날 로켓 그로스 처음 생겼을 땐 정말 좋았는데, 그래서 저 역시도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쿠팡을 정말 좋아하는데 쿠팡을 하면 할수록 그리고 매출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정말 되게 사업적으로 빡빡해짐을 항상 느꼈어요. 그러던 중에 제가 진짜 지금 요즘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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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플랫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알리익스프레스입니다. 제가 알리익스프레스를 왜 추천드리냐면요. 일단 지금 경쟁 강도가 정말 낮아요. 어떤 키워드라고 해도 지금 알리익스프레스는 굉장히 초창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구멍이 엄청 많아요. 그게 진짜 저희 같은 개인 셀러들, 그 작은 셀러들한테는 엄청난 큰 장점이거든요. 고인물을 찾기가 쉽지가 않다. 다들 지금 다 리셋돼서 지금 시작된 지 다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다들 처음이란 말이에요. 이럴 때 우리가 해야 된단 말이죠. 법인 사업자만 알리익스프레스는 가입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이과세라던가 개인 사업자분들은 지금 입점을 못하고 계세요. 그런 부분에서 좀 1차 허들이 있는 거죠. 그 플랫폼의 상품의 개수, 판매자의 수 이런 게 다 엄청 적은 상태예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이 지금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정말 정말 자본을 엄청나게 풀고 있어요. 천억 페스타라는 행사가 매월 열리는데 거기에 행사에 신청을 하면 저희가 1%에서 3% 할인을 해야 그 행사에 들어갈 수 있긴 해요. 하지만 그렇게 행사에서 들어가면 알리에서 지원을 해줘서 또 행사가보다 더 할인이 돼서 소비자한테 판매가 됩니다. 거기다가 더 대박인 건 수수료가 무료예요. 근데 그 무료인 게 12월까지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두 번 연장을 해서 12월까지로 연장이 된 건데 그 이후에도 또 연장이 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아마 요번엔 연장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수수료를 붙이게 돼도 업계 최저 수준으로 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로켓그로스의 옛날에 이름이 Z배송이었어요. <laughs> 그때부터 했었는데 Z배송일 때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뭔가 상품 등록하면 아무거나 등록해도 막 다 팔리는 거, 와, Z배송 진짜 좋다, 로켓그로스 진짜 좋다라고 그 당시에 생각했었어요. 맨 처음에 런칭 됐을 때. 그래서 그 당시에 등록을 하고 이제 리뷰를 쌓은 제품들이 아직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저는 주변 사람들한테 진짜 이 온라인 쇼핑몰 아무것도 모르시는 그냥 동네 아주머니한테도 혹시 쿠팡에서 판매하실 생각 없으시냐고 <laughs> 막 권하고 막 그랬어요. 그 정도로 너무 이게 너무 좋으니까 누구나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되게 굉장히 주변에 많이 권하고 다녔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즘에는 좋다는 소문이 많이 나니까 또 유입된 셀러들도 많고 판매 그 상품도 많고 광고 단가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로켓그로스도 옛날만큼 정말 좋진 않다. 근데 요즘에 제가 알리익스프레스를 하면서 느끼는 감정이 예전에 그 로켓그로스, 그 Z배송이 처음 런칭됐을 때 그 감정을 동일하게 느껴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알리익스프레스 이거 지금 엄청 올인해야 된다. 루키 같은 신생 플랫폼들이 최근에 좀 있었잖아요. 예를 들면 올웨이즈 같은 곳, 토스 쇼핑이라던가 그런 것들도 다 입점을 해서 판매를 다 해봤어요. 그치만 신생 플랫폼들만의 어떤 한계성을 다 느꼈어요. 그래서 아, 쿠팡만한 게 없다, 역시. 그렇게 늘 생각을 해왔는데 요번에 알리익스프레스를 하면서 드는 저의 생각은, 아, 드디어 쿠팡에 대적할 만한 플랫폼이 한국에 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셀러로서 무조건 지금 진입을 하셔야 되고 열심히 상품들을 박아 놓으셔야 돼요. 그 리뷰를 빨리빨리 쌓아 놓으셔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꼭 판매자로서의 그 성과들을 빨리빨리 얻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곧 있으면 광군절이거든요. 중국의 블랙 프라이데이 같이 큰 쇼핑 페스티벌이에요. 이제 알리가 이제 한국 소비자들을 묶어두기 위해서 이 광군제 때 엄청나게 또 돈을 풀어서 할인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제 주변에도 셀러분들이 좀 있는데 그분들한테도 제가 되게 많이 말하는데도 정말 완전히 관심이 없는 분들도 있고 가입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그러고 있어요. 제가 알리를 어떻게 열심히 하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알리에 상품 등록을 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행사에 열심히 지원을 했어요. 그 프로모션 등록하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열심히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매출이 발생하고 나서 그 카테고리의 담당 CM분, MD분이 연락을 주셨어요. 저희 회사의 담당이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반갑고 감사해서 이때다 싶어가지고 그분한테 그분만을 위한 회사 소개서를 따로 만들어서 보내드렸어요. 알리익스프레스가 좋아할 만한 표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얼마나 성장하고 싶은지에 대한 저의 마음, <laughs> 그리고 여태까지의 히스토리, 그리고 여태까지의 레퍼런스를 다 정리를 해서 그 CM분의 이름을 맨 첫 장에 누구누구누구 님에게 라고 해서 그분의 맞춤형 알리 MD분만을 위한 맞춤형 회사 소개서를 만들어서 그 이메일로 보내드리고, 그분의 그 팀의 어떤 다른 부하 직원분이 계셔서 그분한테도 보내드리고 그랬죠. 그래서 그분한테 각인이 되려고 되게 노력을 했어요. 나 진짜 열심히 할 거고 알리를 통해서 정말 성장을 하고 싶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엄청 좋은 제안들을 많이 받았어요. 일단 일주일 정도의 타임 딜을 들어갈 수 있게 되었고요. 두 번째는 엠디픽에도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CM분들이랑 소통을 하게 되면 따로 광고, 그러니까 구좌를 이제 구매하는 광고 같은 것도 제안이 들어오는데 그 조건이 다른 쇼핑몰들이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요. 그런 것도 제안서도 받아볼 수 있게 되고, 알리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고 이곳은 정말 기회의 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기회의 땅에서 많은 셀러분들, 진짜 저희같이 이제 리소스가 적은 그런 작은 셀러분들이 지금 알리를 통해서 성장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 알리가 지금 좋은지에 대해서 좀 아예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예를 들면 참기름으로 검색하고 대한민국으로 눌렀을 때 제품이 이렇게 적어요. 2페이지면, 2페이지까지도 안 가네요. 1페이지에서 제품이 모두 다 끝나버려요. 근데 이런 제품이 카테고리가 진짜 많아요. 상추 해볼게요. 키워드를. 상추하고 대한민국 했는데 보시면 제가 원하는 상추가 안 나와요. 또 뭐 해볼까요? 유모차. 대한민국으로 해볼게요. 심지어 유모차하고 대한민국으로 필터를 했더니 1페이지에 제대로 된 유모차가 없네요. 지금 비어있는 키워드가 엄청 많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왜 대한민국 필터를 눌렀냐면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한국 셀러들을 육성하기 위해서 K-베뉴라는 메뉴를 따로 만들어서 그 안에서 상품들이 판매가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저는 알리익스프레스 입점하면 중국 셀러들이랑 경쟁을 되게 많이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중국 셀러들이랑 경쟁하는 게 아니라 한국 셀러들끼리 경쟁하게 되더라고요. 그 K-베뉴 안에서. K-베뉴 그 셀러들이 얼마 없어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참기름 했는데 1페이지에 다 끝나. 그리고 상추 했는데 제대로 된 상추가 나오지도 않고요.
그 유모차 했는데 제대로 된 유모차가 안 나와요. 이거 지금 제가 아무거나 막 친 건데도 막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제품을 런칭을 해서 제 제품이 제대로 노출되도록, 그러면 검색 유입을 다 먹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상추 올리면 상추 파는 사람은 저밖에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 이제 여기를 정복하면 되겠다 라는 생각에 너무 기쁜 거 있죠. 그리고 더 설레이는 건 알리익스프레스가 cross-border 플랫폼으로 저희에게 역직구 셀러로서의 또 기회를 제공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그것도 입점 신청을 해놓은 상태인데, 그러니까 저희 제품을 미국이랑 일본, 프랑스, 스페인에 팔 수 있도록. 사업에서 가장 위험한 건 통제권을 잃는 거잖아요. 쿠팡의 매출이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그러니까 사업을 통제하는 부분에서 항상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왜냐면 로켓 배송의 매출이 커지면 그런 BM분들이랑 계속 소통해야 되는 일이 많아지고 좀 그런 부분이 아쉬웠는데, 저희가 매출이 발생하는 플랫폼을 다원화시킨다는 차원에서도 알리익스프레스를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더 실무적으로 더 얘기를 많이 하고 싶어요. 굉장히 다양한 그 알리에 대한 정보들을 많이 개인적으로 수집을 하고 <laughs> 많이 테스트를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런 과정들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런 정보를 공유해드리고자 네이버 카페를 만들었습니다. 네이버 카페 주소를 고정 댓글에 넣을 테니까 꼭 많이 가입해 주시고, 저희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함께 스터디를 해가는 그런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